국방대학교가 국방과 안보 분야 전문 인력 215명을 배출했습니다. 한덕수 국무총리는 이번 2023년 안보과정 졸업식을 직접 주관했습니다. 김효진기자가 보도합니다.
올해 국방대학교 안보과정 졸업식을 통해 우리나라 안보를 책임질 주역들이 배출됐습니다.
여러 지식과 경험이 여러분 국가의 안보에 큰 힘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뜻깊은 졸업을 우리 국민과 함께 축하드립니다.
국방대 안보과정은 각 군과 정부 공공기관에서 선발된 고위 관리자들을 대상으로 국가안보의 이해를 높이고 국가정책을 기획하고 관리하는 능력을 배양하기 위한 교육과정입니다. 이번 졸업식에는 육해공군 대령 이상 현역 군인을 포함해 215명이 졸업장을 받았고, 이들 중에는 12개 나라에서 온 외국군 수탁생 12명도 졸업의 영예를 안았습니다.
민관군 합동으로 국가안보에 대해서 같이 고민하고 교육하고 연구하는 1년 동안의 교육과정입니다. 올해 교육의 중점적인 사항은 우크라이나 전쟁이라든지 특히 공급망 위기라든지 다양한 어떤 국제적인 현안 속에서 국가 발전의 방향과 비전을 새롭게 구상하고 미래 발전 전략을 다듬어보는 그런 시간을 갖는 데 중점을 두었습니다.
이번 졸업생 가운데 교육기간 중 우수한 성과를 낸 선철호 대령이 대통령상을 수상했고, 최일주 대령과 표정재 국장이 각각 국무총리상과 국방부 장관상을 받았습니다.
안보과정 1년은 국가의 미래안보 전략을 연구하면서 급변하는 우리의 포괄 안보 상황과 국제정세를 명확히 직시하는 소중하고 유의미한 시간들이었습니다. 향후 이를 바탕으로 정예 선진 강군건설에 기여하기 위해 더욱 정진하겠습니다.
여러 분야에 대한 국가안보를 배우게 됐는데요. 이 배운 것을 계기로 앞으로 제가 근무하게 될 전 산업 분야에 골고루 이제 알려서 국가안보의 인식을 높일 수 있는 그런 역할을 하고 싶습니다.
한편 졸업식을 마친 한 국무총리는 김선호 국방부 차관과 육군 훈련소를 방문했습니다. 한 총리와 김 차관은 이 자리에서 연말을 맞아 훈련병들을 격려하고 정예 인력 양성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또 각개 전투훈련장과 병영시설 등 주요 시설을 둘러보며 확고한 대적관을 바탕으로 강한 군대로 거듭나는 데 최선을 다해줄 것을 주문했습니다. 국방뉴스 김효진입니다.